솔직히 말하면 아, 힘들지만 행복할 때도 많아요. 그만큼 행복해요. 이 말을 나는 쉽게 못하겠어.
오케이. 결론으로 말하면 내 세대만 해도 상처가 너무 많았어. 맞은 거, 부모님 이혼, 그리고 지금 이제 살아야 되는 수준 너무 높아서 좀 두려울 수도 있겠다.
상처?
그래서 못 모를 때 시집을 가야 된다.
우리는 어릴 때, 뭐, 근데 어릴 때 서로 맞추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laughs> 어릴 때. 서로 맞춰가는 게
음.
음. 나이 먹고 맞춰가는 것보다.
맞아. 같이 성장해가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어렸을 때 실수하기 쉽지. 나랑 안 맞는 사람 만난다던가.
뭐 우리도 따지고 보면 안 맞았잖아.
맞는다는 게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그냥 맞는 사람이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
의식 수준이나 뭐 가치관도 맞고 의식 수준도 같이 이렇게 성장을 해가는 게
음.
그리고 이제 가족에 대한 인식?
중요한 것 같아.
음.
가치관, 뭐 교육관,
처음부터 내가 애기 낳고 싶냐, 안 낳고 싶냐.
어,
나는 근데 그런 생각이 아예 별로 들지가 않아. 아기를 낳아야 되나? 왜지? 막 이런 생각도 있고
음.
음.
결혼을 왜 해야 되지? 하고 싶은 느낌이 안 들어서.
나는 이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진짜 사랑하는 여자를 안 만나서 그렇다.
음. 그래?
나도 사실은 항상 그렇게 생각했었거든. 어떤 사람이 나는 결혼 아직 사랑이라는 게 없다.
예.
아니면 뭐 그런 거 없다 하면 아니면 난 결혼하기 싫다. 그게 아직 사랑하는 나 맞는 여자 안 찾았다고 생각했었어, 항상.
저 말 좀 이어서 해도 돼요?
아, 미안, 미안.
아니.
예.
자, 그래서 사랑하는 여자를 안 만났는데 그게 진짜 빠져서 사랑을 하면 그냥 아, 얘 닮은 애 낳고 싶다 막 이럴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 근데 빠지는 게 요새는 너무 거칠애를 잘해서 이제
응.
음.
뭐랄까 보여지고 싶은 이미지를 잘 만들어서 서로 그 껍데기에 빠지거나 그렇게 하면 나중에는 결국 살거나 그 껍데기를 벗겨봤을 때 서로 실망하고 더 헤어지기 쉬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진심으로 서로 그냥 아무것도 없을 때 그렇게 어려워. 그게 어렸을 때밖에 못 하는데 아무것도 없을 때 순수하게 진짜 사랑에 빠지면 같이 뭐 이것저것 만들어 가면서 맞춰가면서 아까 말했듯이 그렇게 하면 이제 결혼도 하고 싶고 애도 낳고 싶고 그런 게 아닐까.
아.
우리는 그랬던 것 같아.
음.
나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진짜 오히려 빚이 있었기 때문에
예, 예.
또 있어.
이 여자, 아, 얘는 또 그런 걸 안 볼 때였으니까
응,
예, 예, 예.
무조건 얘랑 해야겠다.
엥? 잉?
일어나 자자.
그래서 뭣도 모르고 결혼한 거지.
그리고 우리 성격이라서 그런 것도 아마 있을 것 같아.
내가 내가 돼야 되는 거지. 내가 가진 거 없고 위축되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기보다는 진짜 뭐 그냥 있는 그대로를 막 어필하면 누군가는 나를 좋아해 줄 사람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그 사람이랑 살면 되는 거지.
듣고 싶어. 있겠지, 당연히. 에이, 사는 게 당연히 살지. 근데 어떻게 사냐가 <laughs> 중요하지.
어떻게? 어. 아니, 돈이 없으면 벌기 전까지는 그냥 월세방 사는 거지. 그리고 계속 발전해서 능력을 끌어올려서 뭐 돈은 만들어내야지 뭐. 아, 그러면 좀 어렵나? 너무 어렵나?
어렵지.
남자 애들이 확실히 그 좀 위축돼 있는 게 많아가지고 더 막 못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제 결혼을 하십시오.
어.
<laughs> 외국인이기 때문에도 있어, 그게. 그러니까 내가 그때도 학생 때도 내가 막 연애를 하고 뭐 해봐도 그때는 나도 엄청 작아지고 그러더라고.
음,
돈이 없으니까 카페도 제대로 못 갔잖아. 비싸다고 이런 걸 어떻게 사 먹냐고 막 그랬는데 집에서 찌짐 구워 먹고 또 뭐 만들어 먹고 된장국 해 먹고 그랬지.
응.
근데 그때가 우리 제일 행복했어, 지금 생각하면.
그래요.
어, 그게 신기하지 않아?
뭐 나는 그렇게 제일 행복하다고 하기는.
아씨, 그렇다 해줘 좀. 난 진짠데.
약간 남편의 낭만이지.
나는 그때가 제일 행복했어.
난 계속 돈이 부족했어.
아니, 나 막 주말마다 이제 노가다, 학교별로 노가다 갔다 오면 막 안아주고 수고했다 하고 수금 딱 해가고 <laughs> 잘 모으거든.
음,
<laughs> 평일에도 다 둘 다 이제 알바하고 학교 다니면서. 근데 중간에 점심시간에 막 사사삭 만나가지고 그때 맘스터치 일했을 때 그 햄버거를 점심에 햄버거를 하나씩 주는데 그거를 내가 교내 근로를 했는데 거기 옥상에 갖고 와가지고 같이 그거 먹었거든.
생활력이 강했네. 음,
진짜.
내 점심밥을
어, 그걸 후바 여기에 고기 엄청 제일 두꺼운 거 넣고 <laughs> 소스를 진짜 많이 발랐어 이러면서.
진짜 다 그냥 넣을 건 다 넣었어.
다 때려넣고
어, 그래서 뭐 두께는
어,
이만한 게
진짜 이게 입이
어, 진짜 이만한 거 막 너무 맛있게 먹었어.
아니지.
아니 나는 그때 제일 많이 하는 게 삼겹살집이었잖아. 근데 <laughs> 그때 배고파가지고 삼겹살 굽다가 이제 사람들이 가면 남은 거 있잖아. 먹었어.
<laughs> 남는 것도 많이
진짜 아주 맛있게
어, 어, 어.
싸왔어. 안 구워진 거 막 포장해 오고 그랬잖아.
안 구워진 거, 응.
그래서 집에서 막 <laughs> 구워 먹고 그 20만 원, 보증금 20만 원에 월세 20만 원이었어. 그래서 엄청 허름하고 벌레도 많고 그냥 거기는 사람이 들어와주면 감사한 원룸이었던 거야.
나,
사장님도 나이가 많으시고 수기로 작성하시고 그냥
아.
아,
20만 원만 내고 20만 원 월세 내면 된다. 안 내면 이제 똑똑똑 하고.
안 내면 친거 가위바위보?
아재 개그를 잘하네.
<laughs> 아니, 그냥.
내가 아는 거 좀 해줄까? 결론을 못 짓긴 했다 우리가.
결론은 살기 힘들다.
결론 뭐
그냥 요즘 살기 힘들다. 뭐가 맞는 정답도 잘 모르겠고.
정답은 없는데 추천한다 안 한다.
뭐 해봐야지. 해봐야지 나랑 맞는지 아닌지 알 수 있어.
아니면 이혼한다.
어,
<laughs> 이게 또 결혼하고 애 낳으면 그 경험이랄까?
예.
그 역경 지수가 엄청 높아지거든. <laughs> 세상 사는데도 좀 도움이 되지 않나.
도움이 되니까.
웬만한 고난은.
결혼은 해봐야 되고, 애기는 조금 더 생각하고, 몇 번, 10번, 100번 생각하고. <laughs>
근데 나는 키우기 싫고 내 자유가 억압받고 뭐 희생하기 싫고 그래서 안 낳는 거는 조금 그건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 마음인데, 그만큼 애기가 이쁘고 뭐 그런 것도 있거든 사실. 그게 안 가져보면 그 무한한 책임감도 느껴보고 그 진짜 내 생명이 같이 소중한 그런 걸 한번, 그런 느낌을 뭐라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는 것도 안 해보면 모르거든.
맞아. 응,
근데 내가 많이 불안하고 그 내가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지 않으면 나는 비추.
외적인 요소는 다 배제해도 정신적인 것만 건강하면은 괜찮다.
음, 음.
응,
음,
내가 없어도 그냥 마음만 풍족하게 키울 수 있으면
맞습니다.
음.
또 훌륭하고 성공하고 뭐 그런 기준도 솔직히 그냥 자기가 행복하면 되는 거지.
애기한테 이제,
자기가 행복할 줄 알고 주체적으로 살 줄 알도록 그 독립심도 키워주고 그 딱 중심을 딱 잘 키워주면. 진짜 책을 좀 읽어야겠다 내가.
<laughs> 말이.
<laughs> 뭐 내가 생각이 말로 이게 전달이 안 되네. <laughs> 툴이 고장났네. <laughs> 근데 결혼은 그냥 해봤다 우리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애는 그냥 한번 해볼까? 이런 걸로는 가지면 너무 무책임하지. 솔직히 우리가 진짜 사는 거, 우리 애 키우고 어떻게 하고 그거를 적나라하게 방송에 내보내면 안 가지려고 할 거야.
애 키우면 힘든 그 리스크를 어떤 걸로
없어. 솔직히 말하면 아 힘들지만 행복할 때도 많아요. 그만큼 행복해요. 이 말을 나는 쉽게 못하겠어. 그러니까 진짜 육아는 100% 희생인 것 같아.
음,
그냥 내 몸, 뭐 내 정신 다 갈아 넣어야 되잖아.
응,
그러니까 여자들이, 엄마들이 더 특히 그러고.
음.
그래서 내가 이제 남는 장사는 아니야. <laughs> 얘네가 뭐 커서 우리가 뭐 돌려받고 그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독립적으로 커서 자기들이 그냥 다 나가서 이제 살 건데, 지 인생 살 건데 계속 줄 수밖에 없으니. 근데 중간중간 보면 행복하고 좋고 하긴 한데 그냥 사업가 마인드로 보면 <laughs> 남는 장사는 전혀 아니다. 힘들긴 힘들어 진짜.
힘들지.
존나 힘들어. <laughs>
엄청 힘들지.
근데 왜 하지 우린?
그니까 이쁘니까. 뭐.
아까 말한 그런 그게 있어. 내 생명보다 더 중요시 되니까 그게 희생이 되는 거지.
우리는 좀 본능적인 커플이야.
음, 음.
본능에 충실하지.
<laughs> 좀 그래.
근데 이성적으로 이걸 생각하려고 하면은 그냥 완전히 안 맞는 그거고.
안 맞지. 결혼도 그러면 미친 짓이지.
음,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아, 결혼 안 하고 그냥 서로 그냥 연애만 하다가, 근데 왜 굳이 다른 사람이 똑같은 공간에 막 꾸겨 넣어줘가지고 서로 막 맞네 니가 맞네 이러고 사는 게, 그게 이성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
그냥 뭐 구독자들이나 뭐 시청자들이 그냥 이런 이런 건 틀렸다 맞다 이래도 나는 괜찮아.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음,
근데 틀렸으면 아 그럼 나도 또 배울 수 있는 거고, 네가 말한 이거는 이래서 이래서 그래.
그치.
내가 교수도 아니고 뭐 내가 답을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내 의견이 이렇다 이렇게
음,
음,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어린 놈이 아 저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좋게 봐주실 거야 아마.
음, 음, 음.
뭐 일단 툴도 고장났기 때문에 <laughs> 이게 말 전달이 너무 어렵네.
결혼은 그냥 해봤으면 좋겠고, 아기는 어떤 고민을 하고 낳아봐야겠다, 이런 것들. 요즘 시대로 따지면 어린 젊을 때 낳은 거잖아, 마리아가. 언제 낳았어?
아니
26?
다섯.
25. 그래.
제주도 여행 갔을 때였나?
음.
우리 이제 가질까? 이러다 그래? 해갖고 바로
<laughs> 너무.
<laughs> 그리고 생겼어.
예.
진짜 바로 생겼어.
어, 어떤 기준에서 그래 이 정도면은 애 낳아도 되겠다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야.
있었지, 있었지.
우리 둘 다 일을 하고 있었고, 어느 정도 이제 경제적으로는 안전이 어느 정도 있었고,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번 것도 아니야. 그냥 소소하게 버는데 지방에서 살만해.
음,
그냥 뭐 우리는 막 사치 부리는 것도 안 좋아하고,
음, 음. 좋은 차 아니고 좋은 집 아니지만 어쨌든 있었으니까.
살만 하겠다. 그래서 나는 이제 엄마가 딱 엄마의 자격이 딱 보이니까 엄마로서 너무 잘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뭐 좀 덜해도 마리아가 잘 키우지 않을까 이 생각도 있었고 믿음이 있었지 서로.
음,
여자는 이제 그게 중요했던 것 같아. 마리아는 외적으로 내가 애를 보호하고 키워야 되니까.
음,
근데 뭐 이 정도 되니까 살만하겠네, 키울만 하겠네 <laughs> 해서 이제 낳자 한 것 같고, 나는 언제든지 낳자 했으면 나는 오케이였어 그냥.
아, 아, 음, 음, 음.
아무튼 그렇다.